Happy birthday to you. <laughs>
팔월 십일일은 힙합의 생일입니다. 힙합이 탄생한 날이죠. 힙합은 올해로 사십구 번째 생일을 맞으니 곧 오십 대네요. 자, 힙합 생일 초대장을 보실래요? 힙합은 천구백칠십삼 년 팔월 십일일 뉴욕 브롱크스에서 디제이 쿨헉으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다 디제이 쿨헉의 여동생 때문이었어요. 쿨헉의 여동생 신디는 새학기를 맞아 새 옷을 사고 싶었지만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신디는 머리를 굴립니다.
곧 내 생일이니까 생일 파티를 열고 입장료를 받는 거야. 엄마, 아빠, 저 오락실에서 생일 파티 할 건데 먹을 거랑 마실 것 좀 사주세요.
신디는 아파트 지하에 있는 오락실을 빌려서 파티를 열게 됩니다.
오빠는 아빠 턴테이블로 음악 좀 틀어줘.
열여섯 살 오빠 쿨헉은 귀여운 여동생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아빠의 음악 장비를 빌려 동생의 파티에서 음악을 틀게 됩니다. 동생 신디는 공책을 잘라서 친구들에게 돌릴 초대장을 만들었어요. 마침내 파티 당일, 신디의 생파에 정말 많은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친구들은 정말 잘 놀았어요. 이때 쿨헉은 고민을 합니다. 엘피판을 바꿔 끼는 동안 노래가 끊기면 흥이 깨지지 않을까? 마침 턴테이블이 두 대가 있는데 턴테이블 두 대를 써서 다른 음악을 바로 이어서 플레이하면 되겠네. 디제이 쿨헉은 턴테이블 두 대를 연결하여 전주나 간주에 있는 브레이크 비트를 연달아 플레이합니다. 신디의 친구들은 밤늦게까지 격렬한 춤을 췄고 파티는 데이트를 쳤습니다. 그리고 신디가 만든 이 파티는 전세계 최초의 힙합 파티가 됩니다. 힙합의 탄생입니다. 턴테이블 두 대를 놓고 연이어 음악을 플레이하는 디제이 쿨헉의 플레이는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디제이 쿨헉의 비트 위에 춤을 추면 비보이, 비보이를 소개하거나 각종 추임새를 넣으면 엠씨, 이렇게 비보이와 랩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할렘이었던 브롱크스와 근처 슈가힐은 갱스터들의 문화로 가득 찼었지만 이제 청소년들은 갱들을 따르지 않고 건전한 파티를 열어 춤을 추고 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팔월 십일일에 열렸던 신디와 쿨헉 생일 파티에 참여했던 아프리카 밤바타와 그랜드 마스터 플래시는 너무 충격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들 역시 힙합의 선구자가 되어 쿨헉과 함께 전 세계 힙합인들에게 존경받는 뮤지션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는 것은 정말로 힘든 일이죠. 힙합의 생일을 축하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해낸 음악가들 그리고 신디에게 정말 감사해요.